전한길, 한국사 강사에서 정치 논란의 중심으로. 한국사 강사의 전설에서 뜨거운 정치의 중심으로. 전한길, 그는 왜 대한민국의 이슈를 흔드는 인물이 되었을까? 전설적인 공무원 수능 한국사 강사. 유튜브 꽃보다 전한길 운영, 구독자 수십만 돌파. 한국사는 암기가 아닌 이해다. 혁신적인 교육 철학. 그러나 최근 정치적 발언으로 또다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비상계엄 옹호 발언. 비상계엄은 100% 계몽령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강한 정치적 발언. 부정선거 주장 및 전개. 선관위 비판하며 대한민국의 경종을 울려야 한다. 그의 발언, 대한민국의 정점에서 갈등을 노출시키다. 그는 진실을 외치는 용기 있는 강사다. Versa. 교육자가 정치 논란을 만들어내는 건 지나치다. 대한민국은 그의 선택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교육자인가? 정치인인가? 전한길의 발언은 앞으로 대한민국에 어떤 파장을 남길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